피박의 광박 폭탄 쓰리고 포고 파이브고 사십사 점 곱하기 이의 육 승하면 이천팔백십육 점이 나옵니다. 네, 아, 고스톱 이천팔백 점으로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먼저 아, 이천팔백 점으로 이기게 되면 이게 굉장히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아, 이런 것도 있다 하면서 친구들끼리 그냥 어, 오락 삼아서 마술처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고스톱 두 덱이 필요해요. 사실은 두 덱이 필요한데, 그리고 한 덱 가지고 잘 치다가 어, 진짜로 섞고 뭐 이렇게 잘 치다가 마지막 판쯤 돼서 이제 그러니까 고스톱 한 덱과 한 덱을 바꿔야 됩니다. 미리 배열되어 있는 고스톱과 그리고 진행했던 막 잘 섞었던 거하고 뭐 상대방이 화장실에 가거나 뭐 물을 일부러 쏟는다든지 해가지고 예, 주의를 분산시킨 다음에 덱을 바꿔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 고스톱 탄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탄이라는 거는 이 배열을 쭉 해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배열대로 됐을 때 원하는 어, 점수를 낼 수 있게끔 만드는 걸 탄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 배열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맨 위로, 일부터 맨 위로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딱 세팅을 해 놓습니다. 미리. 그래서 살짝 숨겨놓고 있다가 이제 고스톱을 셋이서 진행합니다. 막 재밌게 진행을 하고, 그러다가 아, 우리 여기 앉아있는 호구, 어, 우리가 속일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 이 호구가 화장실에 갔을 때 얘와 우리가 준비해 놓은 탄을 싹 바꿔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를 보이지 않는 데 숨겨놓고, 자, 그런데 이걸 고스톱을 셋이서 했을 때라고 칠 겁니다. 그래서 여기 A가 있고 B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이고요. 자, 근데 여기 A는 조력자입니다. 같은 팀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 호구를 상대로 깜짝 놀라게 해줄 건데, 그래서 이 친구를 속이는 겁니다. 자, 왜냐면 이쪽에 친구가 선을, 아, 이쪽, 이쪽 친구가 길이를 해줘야 돼요. 예. 그리고 자, 우리가 이 탄을 준비를 했는데, 자, 그럼 아무리 호구라 그래도 이렇게 안 섞고 바로 시작하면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가르쳐 드렸던 아, 낱장치기를 이용한 고스톱 가짜 섞기, 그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시작하자고 하면서 섞죠. 열 장. 이 영상, 전 영상을 보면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다 아실 수 있습니다. 또 열 장 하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안 섞였죠? 안 섞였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길이를 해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틈을 만들어서 갑니다. 그럼 이쪽에 있는 사람은 호구는 모르고 이쪽에 조력자는 알죠. 길이를 여기를 해줍니다. 여기서부터 패를 돌리면 되는 거예요. 방향은 시계 반대로 하겠습니다. 방향은 자, 방향은 뭐 동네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세 장을 깔죠. 깔고 이쪽에 호구한테 네 장, 그죠? 호구 네 장, 그다음에 조력자 네 장, 그리고 나 네 장, 그리고 바닥에 세 장 깔고 호구한테 세 장, 그리고 합쳐서 여기 세 장, 일곱 장씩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우리 사실은 이 A라는 사람은 저랑 짰다 그랬죠? 그래서 A가 내는 순서가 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순서는 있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없는 거는 이 사람이겠죠. 호구. 호구는 자기가 뭘 낼지 우리가 이 사람을 속여야 되면은 이 사람은 자기 자유의지로 내야 되니까. 대신에 우리는 어느 정도 우리가 들고 있는 패 안에서는 내는 순서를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순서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선이고 저 호구 A, 저 호구 A 이렇게 돌아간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 처음에 아, 선인 저는 음, 흑사리를 먹습니다. 내는 순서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 흑사리 뒤집으면 여기 맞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돼요. 자, 우리 호구. 우리 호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그냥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맞는 걸 내겠죠? 이걸 낼 겁니다. 거의 백이면 백 처음에. 이거는 그냥 자유의지라고 하, 보시면 돼요. 내려놓고 뒤집겠죠. 그러면 P와 D가 되겠고, 자, 요번에는 우리 음, 조력자. 조력자는, 조력자는 처음에 팔광을 냅니다. 여기 있으니까 자연스럽죠. 아, 내 고도리를 막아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딱 내고 뒤집겠죠. 어? 쌓게 됩니다. 순서상. 자, 그럼 저는 싼 거를 먹고 한 장을 받게 되겠죠. 뒤집습니다. 네, 이렇게. 자, 그러면 벌써 그렇죠? 고도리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고를 하게 돼요. 자, 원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음, 호구 뭐 낼 게 없으니까 이런 거를 낼 겁니다. 그죠? 그리고 뒤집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조력자가 요거를 내줍니다. 내주고 뒤집죠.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모란 청단 띠를 먹고 뒤집습니다. 그래서 광이 나오, 광이 나오게 됩니다. 광으로 한 번 더 낳게 되죠. 그럼 이제는 여기서 투고가 되는 거예요. 자, 끝나는 게 아니라 투고. 자, 그럼 우리 호구. 우리 호구도 뭐 아무거나 이런 거 내겠죠? 뒤집으면 맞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조력자. 조력자 씨가 홍사리로 가져갑니다. 뒤집으면 네, 풍이 맞죠? 자, 여기서 음, 저는 어, 들고 있는 구 세 개를 이용해서 폭탄을 하게 되죠. 한 장씩 받게 되고 피가 없으니까 뒤집으면 어, 조커, 뒤집으면 또 조커, 뒤집으면 이렇게. 그래서 지금 또 광도 났고 피도 났죠. 자, 여기서 또 이제 쓰리고가 됩니다. 쓰리고. 그 다음에 우리 호구. 어, 우리 호구 씨는 이제 낼 게 없습니다. 그래서 피를 낸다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 맞았네요. 자, 우리 조력자 초단을 냅니다. 자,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 음, 풍으로 내고 조커가 나오고, 그러면 보세요. 어, 청단, 그죠? 청단이 만들어졌고, 또 여기서 포고가 되게 됩니다. 포고. 저는 폭탄을 해서 피는 없어요. 자, 이 상황에서 우리 호구씨 어, 보이는 게 요거 있네요. 먹고 이렇게 됩니다. 고, 어, 어, 여기 안 되죠? 자, 우리 조력자 모란을 냅니다. 가져가고. 자, 저 같은 경우에 어, 여기서 멍따로 또 닿게 되죠. 자, 여기 피도 한 장 더 생겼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파이브고, 파이브고를 갑니다. 자, 우리 호구 가져가고요. 아, 조력자, 조력자 같은 경우에 어, 내게 됩니다. 어, 가져가고요. 가져가셨죠? 자, 마지막에 저죠? 뒤집으면 되죠? 예. 쓸이기 때문에 한 장씩 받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낳게 되죠. 그리고 오광 모였고요. 여기서 스톱을 하게 됩니다. 저도 지금 좀 헷갈리는데 점수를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자, 오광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 점이 아니에요. 광이 세 개면 삼 점, 네 개면 사 점, 다섯 개면 오 점이 아니라 다섯 개가 되면은 십오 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십오 점에 고돌이 이십 점, 그죠? 이십일 점에 지금 이십사 점입니다. 그죠? 이십사. 그리고, 아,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그죠? 사십에 사십일, 사십이. 그리고 원고, 투고까지는 플러스 일 점씩이에요. 그럼 사십이에서 사십삼, 사십사 점이 돼요. 자, 근데 뭐죠? 쓰리고, 포고, 파이브고까지 했어요. 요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예요. 이의 삼 승이에요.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이 호구가 피박의 광박, 그리고 아까 폭탄까지 있었어요. 자, 다시 피박의 광박, 폭탄, 쓰리고, 포고, 파이브고. 그래서 이의 육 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십사 점 곱하기 이의 육 승 하면 이천팔백십육 점이 나옵니다. 이천팔백십육 점 한 판에. 자, 그래서 이천팔백 점을 낼 수 있는 이 무시무시한 고스톱 탄을 이용한 방법이었습니다. 어, 무엇을 먼저 내느냐, 뭐 먼저 먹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사십 점 이상을 낳게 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꼭 이걸 오락으로 사용하시고 뭐 도박에 이용해서 실제로 하면은 범죄가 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런 것도 있다 하면서 야, 어, 이천팔백 점까지 날 수도 있다 한번 보여주는 그런 즐거운 시간으로서 사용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케이엔지였습니다.